자, 전투력 오천사백만, 방무 구십팔 점 일일, 보공 사백사십입니다. 컨티를 꼈기 때문에 보공은 오백이 넘어갈 겁니다. 사백칠십 됐고, 그래, 가자. 간다. 간다. 컨티링아, 힘을 내. 힘을 내. 이십 초에 풀어야겠다. 어! 아, 뭐야! 아, 왜 맞았어? 할 수 있어. 풀어, 풀어, 풀어. 아! 안 돼! 그냥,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아! 아, 진짜 그냥, 그냥 갈걸. 괜히 욕심내다가. 안 돼! 밟혔어. 안 돼! 아! 열받게 하지 마라, 진짜. 죽인다. 바로 들어간다. 노블이 없는 우리 윈브씨, 과연 딜 부족으로 끝날 것인가? 이거 맞아야겠다. 잠깐만요. 안 돼. 미안해요. <laughs> 안 돼. 안 돼. 어, 아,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잠시만. 아, 잠깐만. 아, 미쳤다. 진짜 어떡해. 안 돼. 아, 가볍게 하자. 안 되면 뭐 그냥 오늘 밥 먹고 와서 될 때까지 하는 거지 뭐. 오천사백만입니다. 연모다, 연모. 진짜 초집중해 볼게요.
안돼, 머리콩. 어, 잠깐만, 나 죽었다. 해도 까였어. 어, 뭐야. 아직 살아있어. 할 수 있어. 안 까였어. 됐어. 도망쳐. 어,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아, 밟혔다. 밟혔다. 할 수 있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했니? 어떻게 했니? 됐어, 연모야, 연모. 아이, 급할 거 없어. 연모야. 어! 이거 맞을 것 같더라. 자, 의지 쓰고. 자, 천천히 풀면 돼요. 어, 어. 천천히. 잘했어요. 잠시만요. 됐어요. 어, 어휴. 의지 쓰자. 일로 유인하자. 아, 안 돼. 아, 나 bind. 어, 나 이거 극딜 타임이구나. 극딜 타임인데 bind 또 잘못 걸렸어. <laughs> 진짜. <laughs> 윈드월 살려줘! <laughs> 살려줘. 맞아야 돼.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하느니라. 이번엔 됐어. 이번엔 bind 들어갔고.
오케이. 근데 완전 널널이다. 널널, 널널 컷이야, 지금. 너무 좋아. 아, 조용히 해. 칭찬하지 마. 조용히 해. 입을 닫고 하니까, 아니, 조용히 해. 됐어. 말하지 마. <laughs> 조용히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극딜 얼마 안 남았다. 가보자. 초합. 오십삼 초. 좋았어. 이 초, 일 초. 지금. 삼, 이, 일. 풀리고. 맞고. 오케이. 더 맞고. 풀고. 극딜 한 번 더 갈 수 있고. 어, 왜 맞았지? 자, 의지 쓰고 맞자. 아직 시간 삼십 초 남았다. 어, 뭐야. bind 왜 안 됐어? bind가 씹혔나? Bind 들어갔는데? 어디에 bind 된 거야? 와, 저 살벌해서 못 가겠는데? 가다가 죽겠는데? 오케이. 육 차와 함께 마지막, 마지막 가자. 아, 시간 애매하네. 아, 지금 쓰지 말자. 넘어가자. 어, 아유, 맞았다.
이거 한번 맞은 김에 사십 초 남았구나. 죽어! 죽어! 이제 갈 때 됐잖아! 됐다. 어, 뭐야, 해도 아직도 있어? 아니, 해도가 아직 있었다니. 됐다. <laughs> 내가 이겼다. 삼십 분 해도 살렸습니다. 네, 열받네. 곡은 줘라. 해부라도 내놔. 반상 내놔! 줘라, 제발! 야! 와, 이거 와헌 없었으면 못 깼네. 고맙습니다.